10.8 패치에서 정글 유지력 버프를 했죠. 그래가지고 지속 범위딜 챔피언을 가지고 1렙에도 칼날과 레드, 늑대와 블루를 같이 먹을 수 있어요. 제가 저번에 올려드린 팁 중에 부적을 들고 칼날부리나 늑대를 포션처럼 쓸 수 있다고 했죠. 그 팁과 정글 유지력 패치를 활용해서 도는 건데, 일단 템은 부적을 사주시고 칼날부리를 한번 때리고 레드를 치러 갑니다. 칼날부리가 초기화 되기 전에 범위딜 붙여주고, 어차피 칼날부리는 부적 데미지 때문에 돌아오겠죠. 부적 효과가 발동되면서 체력도 빨리 차게 되고요. 레드가 죽어갈 때쯤 자리를 잡고 같이 잡아주면 돼요. 그리고 늑대 블루 쪽도 같은 원리고요. 이렇게 먹는 방법은 예전에도 썼던 사람은 있었는데 이번 유지력 패치로 1렙 때도 수월하게 먹을 수 있게 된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 장점이 leash를 안 받아도 돼서 bottom이 이득을 볼 수도 있고, 초식 정글인데도 카정 압박 안 느끼고 적에게 동선 페이크를 줄 수도 있죠. 초반에 빠른 jungling으로 좀 더 폭넓은 설계도 가능하고요.
새 친구 찾아보자.
대회 같은 데선 나오기 힘들겠지만 솔랭에선 충분히 써볼만 하다고 생각해요.